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곤히 자고 있는 엄마 티라노. 그때 로봇들이 침공하고 마는데 새끼 알을 훔쳐갑니다. 훔쳐가면서 로봇 부품을 떨어뜨리고 가고 마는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사이버 다이노란 또 병맛 게임 가지고 할까 하고요. 바로 어택 들어가자. 맵이 상당히 넓네요. 많아? 자, 바로 아까 로봇들이 흘린 부품 낀 상태. 오, 너희들이 훔치고 떨어뜨리고 간 부품들로 너희들을 박살내주마. 이젠 에일리언이 아니라 로봇이구만, 로봇. 자, 빠르게 빠르게 스킬까지 써보도록 할게요. 오, 연사력 보소 2번. 자, 1번은 뭐야? 박치기? 그리고 이게 보니까 근거리 평타, 원거리 평타 둘 다 있습니다. 스킬도 그렇고. 앙, 물어뜯어. 물어뜯는 맛이 있구만. 로봇 녀석들, 내 베이비 티라노 내놔! 자, 스테이지 1-5까지 왔는데 왠지 여기서 보스가 등장하려나? 그런 건 없나? 적들이 애매하게 있죠? 박치기? 뒤에 있는 애도 맞구나, 살짝. 물어뜯고. 이게 어느 정도 가까이 있으면 박치기 맞긴 맞네요. 어허. 자, 바로 다 갈아버려. 빠르게 넘어와주면서 그럼 이어서 업그레이드 가볼까? 자, 레벨. 오, 전부 레벨 2 올리고. 자, 여기서 아! 뭐야? 아, 이게 부품 운도 있어야 돼? 와, 그 사이 노가다를 했는데도 똑같은 게 겁나 많이 떴고요. 자, 무기. 와, 노가다 했는데도 하나씩밖에 안 떴어. 전부 2단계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 바로 그러면 2단계 티라노 배틀. 바로바로 성장시키는 맛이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오! 이번엔 펄스4를 발사. 펄스4. 노가다한 맛이 있구만. 겁나 발사. 하지만 스킬은 비슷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스킬도 나중에 바뀌지 않을까? 요 게임 같은 경우는 뭔가 이 무기 강화하는 맛으로 깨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물어뜯어. 나중에 티라노가 거대해진다거나 그럼 좀 재밌을 것 같네요. 다 밀어. 이번엔 좀 무기가 골고루 뜨는구만, 재료가. 그럼 어느새 신규 2-5까지 왔고요. 이게 오! 신규! 이 식물 로봇이 나오더라고요. 방금 스킬 잘 써서 돌파했고 게이지 컨트롤 해야겠어요, 여러분들. 박치기. 아까 본 그 식물 괴물이 엄청 세거든요, 이 식물 로봇이. 봐봐요. 어떻게 공격하냐면은 가지치치 가지치치 막 휘둘러. 그렇기 때문에 바로 스킬 써서 없애면은 수월하게 깬다는 거. 체력 60밖에 없죠? 한마터면 못 깰 뻔했어. 이어서 다시 한번 그러면은 합성 재료가 몇 개냐고 이거 대체. 몇 개야 몇 개. 다음에도 그냥 업글하겠네. 근데 이거 세트 맞추는 게 좀 더 재밌잖아. 자, 세트 위주로 가도록 할게요. 세트? 나이스. 이것도 미리 만들어 놨어 이렇게. 왜 이건 재료가 부족하냐고. 그럼 또 노가다 해서 겨우 또 재료 수급했고. 오! 보라보라한 느낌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스테이지 3. 자, 3-1 스테이지 넘어가고요. 점점 게임이 풀리는 느낌이. 이제 보라색깔 레이저 빔탄 발사. 레이저 빔포 빠르게 연사. 아, 스킬이 안 바뀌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이게 보니까 스킬도 나중에 언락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전에 했던 게임과 비슷하게 말이죠. 촉수 공격! 하지만 박치기. 야, 역시 박치기가 좋아. 그럼 이어서 다시 3-5까지 왔구요. 좀 힘들었어. 바로 박치기? 이럴 때 박치기야. 때리기 전에 제거. 체력 잘 보존시켰고. 그렇지! 두 마리 전부 제거. 또 각반 나온 거 봐봐 저거. 다리 보호대. 박치기? 다리 보호대 좀 그만 나와라. 몇 개냐 대체. 아, 이게 기 컨트롤이 안 돼서 좀 아쉽다. 스킬이 두 개밖에 없어 아직은. 하지만 바로 이제 언락 될 거야. 전부 제거. 박치기? 빠레 클리어. 또 다리 보호대 몇 개냐. 잡아주고 박스. 자, 새로운 시스템 언락? 광고? 봐줬구요. 오! 부품이 대량으로 쏟아지네. 상자가 그런 시스템이었어? 그럼 스킬은 언제 생기는데? 자, 아무쪼록 이런 걸 레벨업 해주고 밸런스 있게. 이러면 노가다 안 해도 되겠는데? 나이스, 좋습니다. 보라색 다음은 빨간색. 이야, 업그레이드 시키는 맛이 있어. 이거 순서대로 나이스 좋고. 이어서 4 나이스. 이어서 4. 빨간 색깔. 완전 레드 티라노가 됐잖아. 호호. 뭔가 더 아파 보이지 않습니까? 오! 로켓 발사? 바로 박치기. 칼날 부분으로 다 갈았고요. 와우. 따발총 발사? 이제 로켓을 쏴버리네. 점점 업그레이드 시키는 맛이 있습니다. 자, 이 게임도 나중에 엔딩이 어떻게 될지. 상대방 꿀벌! 독침붕 닮은 친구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얘는 양손으로 공격하는 것 같네요. 박치기? 자, 지금 여기 앞에 얼굴 보면은 칼날이 있어요. 코 쪽에. 따발총 발사. 너무 쉽게 클리어. 그럼 이어서 4-5까지 왔고요. 그 사이에 상자 또 먹었습니다. 제가 이런 게임 좀 노가다 걱정을 가끔씩 하는데 상자 시스템 때문에 걱정이 싹 사라졌어.
이전에 했던 게임보다 노가다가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빠르게 물어뜯고. 아, 이거 안 좋아. 바로 박치기? 그렇지. 3명이 동시에 공격하게 냅두면 안 돼. 차라리 공격을 받더라도 이렇게 한 명한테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기 채우고 전부 가라. 오, 이제 2등급. 1등급은 아예 나오지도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 저런 것도. 왜냐하면 점점 갈수록 재료가 많이 드니까 아예 1등급은 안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안돼, 나 죽으면 안돼. 죽을 수 없어. 와, 한마팀 죽을 뻔. 75로 또 클리어인가요? 자, 또 아슬아슬 클리어했고. 그러면 또 광고바 오픈 해주시면서. 오, 재료 나이스. 자, 이어서 다음 등급도 그대로 만들어 보자고. 5등급. 야, 황금 색깔로 다시 가는 거야? 그럼 요것도 다시 합성? 오, 황금 다리 보호대. 요것도 바로 합성 가자고. 빠르게 빠르게 합성. 오, 뭔가 또 티라노를 감싸고 있달까 부품들이 신규 스킬 언락됐습니다. 그러면서 가자. 이번이 마지막 이 늪지대라고 할까나? 이 초원 스테이지인 것 같습니다. 3번. <gasps> 오! 작살 3연속? 대박인데? 기존 스킬보다 훨씬 좋잖아. 작살 3연속. 아니, 이거 진짜 업그레이드하는 맛이 있네. 아니, 리얼 꿀잼인데? 아, 이거 지난번에 어떤 분이 이 게임도 꿀잼이라고 댓글에 달아주셨던데 진짜구만요? 요 게임도 무시 못해. 자, 벌써 5-4까지 왔지만 작살 3연속으로 전부 밀어버려. 근데 작살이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어찌 보면 맵병기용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그냥 여러 명 상대할 때 좋은 것 같네. 아까 5-1에서 너무 드라마틱하게 써졌어. 아, 스킬 하나 날렸네. 자, 빠르게 제거. 작살 max! 어차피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면 초기화 되거든요? 스킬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뭐야, 워링. 될 수 있으면 스킬 분배를 잘해야 돼, 전략적으로. 바로 보스전이네? 띵띵띵띵. 오? 애벌레 보스? 앙. 앙. 뭐야 이거 왜 가만히 있어. 스킬 아껴 일단. 뭐야, 로켓? 발사. 오, 나 밀려나. 작살 3연속. 아니, 일단은 어떤 공격 방식을 취할지 몰라서 스킬을 아끼고 있었는데 아끼똥이었어. 아끼똥. 아끼다 똥 됐어. 그냥 바로바로 쓰는 게 좋죠. 그래야 쿨 타임이 빨리 돌아. 내가 이겼구만. 아슬아슬하게. 아, 아닌가? 안돼 안돼. 오, 아슬아슬 또 이겼어. 10 남고 이겼어. 10 남고. 나이스. 애벌레 로봇이라니. 자리가.
와, 10 남은 거 실화니? 그럼 바로 이어서 요것도 업글 가야지. 자, 6등급. 그리고 얼굴 파츠도 강화. 야, 무기 파츠 노가다 후 강화. 와우. 점점 사이보그화돼가는 공룡의 모습인데, 잠깐만, 이거 또 다른 신규 스킬 언락이 됐잖아. 스킬 4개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이게 무장을 바꾸면은 다른 스킬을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무장에 따라. 자, 이번에도 펄스포 발사. 상대방은 박쥐 로봇으로 업글됐고요. 빠르게 제거. 이 박쥐 로봇 뭐야 이거? 3번. 와우. 펄스포를 발사하는 뭔가 펄스 느낌 나는 무장이라 그런가? Pulse electric laser를 발사하는구만. 자, 그래서 6-5까지 빠르게 빠르게 클리어 갑니다. 이게 바로 펄스 전기 스킬의 파워. 어? 전갈 로봇? 뭐야? 꼬리에서 레이저를 발사하잖아. 보라색 레이저, 퍼플 레이저 발사. 좀 센데? 빠르게 박치기 제거하고요. 레이저 쏘기 전에 제거해야 되는데, 아, 너무 아파. 한 번에 25씩 체력 다나? 한 뭐 15씩 다는 것 같고. 박치기? 못 썼습니다. 박치기? 다시 한번. 오! One kill 좋구요. 나이스. 그럼 이어서 또 파츠 업글 가자고. 얼굴 파츠는 제가 미리 업글 해왔고요. 노가다에서 이게 보니까 이걸 누르면 한 번에 강화를 해주더라고요. 눌러. 한 번에 강화. 너무 편리한 기능이지 않습니까? 이제 드론 스킬까지 언락이 됐고. 이어서 그러면은 업그레이드에서 드론 스킬. 아! 레벨업 너무 많이 했어. 가자, 어택. 또 신규 무기 쓰는 맛이 있을 것 같은데, 보라 티라노, 퍼플 티라노, 또 레이저 발사. 드론 불러와서 드론까지 지원 사격. 나이스. 아, 요런 걸 잘 만든단 말이야 이 회사가. 뭔가 좀 매력적이게 잘 만들어요, 스킬이나 이런 거를. 이 박쥐 녀석들 뭉쳐있을 때 박치기! 이렇게 두 마리 동시에 밀어버려. 물어뜯고 물어뜯고. 아, 지금 저한테 지금 계속 머리 박치기를 하고 있는데 잘못하면 나 죽어! 데미지 맞으면 안 돼! 체력 45야. 오. 맞기 전에 죽이면 상관없어. 이어서 7-5까지 또 넘어왔는데 빠르게 더블 총 발사해주고요. 박치기 해주고 드론. 이러고 나서 드론을 써야 돼. 그게 바로 드론을 가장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 드론씨 지원 사격 야무지게 부탁할게요. 어? 신규 몬스터 뭐야 저거? 인간형 로봇? 가판가? 어떻게 공격하는 거죠? 손으로 때려, 손으로. 박치기. 그러면 나는 박치기.
자, 박치기 하면서 시간 좀 끌면서 게이지 잘 모았고 바로 드론. 뒤로 갈수록 어렵기 때문에 드론 후반에 이렇게 써줘야겠죠? 나이스. 바로 넘어주시면서 박스 또 열어볼까? 오랜만에 오픈. 박스도 레벨이 있네. 오, 품 나이스. 이렇게 많이 줘요, 광고 한번 보면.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 안 될 것 같아. 아, 그럼 노가다 왕창의 자, 8등급 무기. 오, 더더욱 사이보그화 돼가고 있습니다. 8등급 다리보호대, 8등급 진짜 리얼 무기. 또 로켓을 쏘지 않을까 싶은데. 배틀. 자, 신규 화염방사 스킬 바로 쓰긴 아쉽지. 또 로켓 발사 더 큰거? 더 큰 로켓 발사. 살짝쿵 또 렉이 걸린데 박치기? 밀어주고 화염방사. 지. 이번엔 찍찍찍 소리 안 나는구만. 화염방사로 광역 데미지 야무지게 넣어주시고, 로켓도 광역 데미지인가 설마? 자, 이어서 8-5까지 넘어왔는데 신규 몬스터 안 나오나요? 자, 부품 야무지게 획득. 자, 박스까지. 자, 화염방사기 이때 써야 돼. 그렇지, 그렇지. 광역 데미지. 데미지가 근데 엄청 드라마틱하게 세진 않네요, 박치기. 자, 인간형 로봇. 나중에 엄청난 거인 로봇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 느낌 쎄한데 살짝. 바로 박치기? 아, 화염방사기 이때 써야 되는데. 아, 화염방사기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 아, 여기 있는 왜 안 맞아? 완전 뒤까지는 못 때리네. 보니까 살짝 뭐 여기까지만 때리는 것 같고 전부 제거 완료 하긴 했는데, 아, 또 업글. 그럼 그 사이 또 노가다에서 업글 미리 해왔구요. 6, 9등급. 9등급 부품으로 전부 바꿔버려. 또 신규 스킬 이제 2개. 오! 이제 2개구나. 자, 이건 뭐야? 치료해주는 건가? 그렇지. 이거거든. 자, 9-1 스테이지까지 왔고, 오! 이건 뭐 비슷한데 작살? 그렇지. 3마리 4마리 뭉쳐 있을 때 작살 3연속. 왠지 회복하는 것 같기도 한데, 오! 또 류탄! 하지만 5, 6발 발사합니다. 겁나 많이 발사하네. 이 황금색 파츠가 티라노 색깔이랑 좀 어울려가지고 주황색이랑 노란색이 많이 좀 동화되는 느낌? 잘 어울리네요? 파츠가? 한 번, 두 번, 세 번. 업그레이드 세 번은 똑같고. 오! 뭐야, 그러고 보니까 신규 로봇이 등장했습니다. 공중부양 로봇. 박치기. 적들도 이제 잘 안 죽어요, 진짜로. 뭐야.
이 녀석 그러면 9-5 스테이지 또 넘어왔는데, 자, 아까 본 친구들 3마리나? 뭔가 화염방사기 쏠 것처럼 생겼는데 그냥 따발총 같은 걸 발사하네요. 빠르게 발사. 데미지가 너무 세, 저 친구들. 이때 요런 데서 류탄. 그렇지. 뭔가 광역 데미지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없는 느낌. 제거해주고 박치기 자리가 따발총으로 쓸어주면서, 자, 여기 뭉쳐있지 않을까. 바로 작살, 작살, 작살. 여기 뒤에까지 제거하고 박치기로 빠르게 제거. 5등급 무기 좋습니다. 무기가 잘 뜨는구만. 얼굴 보호대인가? 빠르게 따발총 바로 클리어. 와, 애들이 잘 안 죽어 진짜 리얼로. 와, 그럼 또 그 사이에 노가다 왕창해서 합성, 합성 10레벨까지 사이보그화 시켜주고 있습니다. 전부 10레벨. 노가다 얼마나 많이 한 거야? 노가다의 흔적입니다. 이게 노가다가 너무 심해 갈수록. 뭐야, 신규 스킬 또 올라? 펄스포. 점점 사이보그화 돼가는 티라노의 모습인데 신규 스킬 펄스 비행기를 날려버립니다. 펄스 종이 비행기? 뭐야, 단일 공격인가? 자, 펄스 전기 찌릭. 따발 좀 쏴버리고. 아, 좀 업글을 할 걸 그랬나? 박치기? 점점 로봇이 돼가고 있어요. 아니, 알 뺏긴 걸로 snowballing이 이렇게나 굴러간다고? 보스전, 보스전 10-5! 보스전까지 왔구만. 덤벼 덤벼 보스. 오? 뭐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외형. 하지만 난 체력 만땅인데. 따발? 박치기? 펄스 종이 비행기? 펄스 전기? 오, 잘 안 죽어, 잘 안 죽어. 오, 보라빔 겁나 발사하지만 박치기? 잘못하면 질 수도. 또 아슬아슬 이기나요? 점점 커지고 있어요 적들도. 아하, 오, 이겼다. 내가 지금 노가다를 얼마나 했는데 그냥 이기지. 에이, 저리가. 쓰러지는구만. 그런 로봇으로는 안 돼. 와, 이게 노가다를 해도 지금 이렇게나 많은 스테이지가 남았어. 이제 반했네. 라는 거 알아주셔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1000에 돌파해 버린다면은 이어서 이 게임 끝까지 전부 깨서 엔딩 스토리까지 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 여기까지 뿅!